어제 입추가 지났지만 오늘도 무더위는 여전하겠습니다. 내일까지 이 찜통더위가 이어지다가 모레부터는 차츰 누그러지겠는데요. 오늘도 서울 낮 기온 삼십삼 도, 대구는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고요. 그 밖의 지방도 삼십삼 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. 그래도 오늘은 어제 같은 소나기 소식은 없겠습니다. 전국에 가끔 구름만 많아서 주말을 맞아 나들이 하시는 분들은 더위에만 대비하시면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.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에 구름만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. 전국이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삼십삼 도, 강릉 삼십일 도, 대전, 전주 삼십삼 도, 대구 삼십오 도, 제주 삼십삼 도 등을 보이겠습니다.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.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또 제주도와 남해안, 서해안은 내일까지 너울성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는데요. 해수욕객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.